이건데요. 자, 좌주가 쭉쭉 받습니다.
잘 맞았어요. 잘 맞았어요.
좌주가 쭉쭉 받습니다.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한 점 차입니다. 아, 명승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측 우중간. 자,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완전히 가릅니다.
갈랐어요.
2루 타석입니다. 자, 2루타 3루까지 갈 수 있을 듯.
자, 3루까지도 가겠는데요.
자, 공중이 됩니다. 3루까지 갑니다. 추경은 3루까지 공 3루. 자, 3루에서 여유 있습니다. 3루타. 볼 카운트는 3볼 노 스트라이크. 아, 볼넷입니다.
네, 안 좋네요.
스트레이트 볼넷. 주자 3루와 1루.
만루의 사나이 이범호 좌측 큽니다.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야,
넘어갔어요. 이범호 만루 홈런 그랜드슬램. 만루의 사나이 이범호, 통산 7번째 만루 홈런인가요? 이범호. 점수는 5대 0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빅이닝이 됐는데 바로 이런 점이거든요.
5대 0 기아 타이거즈가 3회 빅이닝을 만들어냅니다. 두산 베어스의 3회 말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원투 자세. 그러나 쳤습니다.
네, 치죠.
투수 스키 넘겼고 2루수 네, 선행주자만 잡아냈습니다.
알기 가시겠지만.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석. 예, 그 당시 영남 유격수 잡아서 2루에 아웃됐고 1루로 아웃됩니다. 6-4-3 병살타. 박재홍 2루 원바운드 잡았다 놓쳤고 다시 1루로 아웃.
다시 바깥으로 가네요. 예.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 스윙 스트라이크. 스윙 터치입니다. 삼진.
선발 이렇게 좋고.
자, 유격수 쪽 땅볼 2루 1루 아웃입니다. 송광민의 병살타. 예. 배트 끝에 걸렸습니다. 투수에게 되돌아왔습니다. 기다립니다. 태그.
그렇습니다. 예. 로하스의 타구 2루수 빠르게 이동. 안치홍 막아놓고 1루에서 아웃입니다. 로하스 선수는 세이프 제스처를 취했는데 예.
필요가 없는 거죠.
강한 땅볼 타구 이번엔 유격수 김선빈 잡아놓고 1루에 투아웃. 길게 이동해서 1루로 뿌리는 김선빈 특유의 동작을 확인했습니다.
팔의 위치예요.
예. 스윙 삼진! 이닝 끝납니다.
연결 동작을 해버리면 릴리즈 포인트가 자꾸 흔들리니까.
오정복의 타구 유격수 김선빈 2루 안치홍 거쳐서 1루 김주찬까지.
타자의
땅볼 다시 더블 플레이볼 4, 6, 3으로 이어집니다. 7회 초를 기약을 해봐야겠군요. 경기 6회 말로 가겠습니다. 광주입니다.
그 슬럼프에 대해서 제가 시연도 하고 했었는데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닝마다 한 12개씩 정도 던졌다고 봐야죠.
예, 2구째 땅볼 타구 유격수 고장혁이 2루에서 포스아웃을 이끌어내.
할 필요가 있어요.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 몸 날립니다. 공 뒤쪽으로 빠집니다.
아, 이제 빠졌어요.
김선빈이 홈으로, 그리고 타구는 펜스까지 굴러가는 사이에 버나디나까지 홈으로 파고듭니다. 이제 릴레이 시작합니다. 그리고 3루를 돌았어요. 홈까지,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큰 타구예요. 또 하나의 타구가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어디로? 훌쩍 넘어갑니다. 너나 없이 쏘아올립니다. 오늘도 기아입니다. 또다시 활활 타오르고 있는 기아의 불방망이. 또 하나의 석점포.
그러니까 정상적인 설명으로는 참 이해시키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
예.
주자는 1, 2루 초구 맞습니다. 좌측입니다. 좌측. 자, 큽니다. 크다. 크다. 넘어갔습니다. 김상현 선수의 3런 1-1 3구입니다. 두 번째 홈 뻗어갑니다. 자, 계속 뻗어갑니다. 홈런. 자, 연타석 홈런 김상현. 좌측입니다. 좌측 큽니다. 뻗어갑니다. 홈런.